안녕하세요. 수학원장대 친구들, 피타고라스 선생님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대분수를 가분수로, 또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아주 중요한 시간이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출발! 자, 과연 준비하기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와, 피자예요. <laughs> 자, 대분수를 가분수로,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치는 거에서는 자, 피자 한 판을 팔분의 팔이라고 얘기를 했네요. 자, 한 판이 다 있어요. 그쵸? 그럴 때 여기 뭐라 써 있냐면 일은 팔분의 팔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아, 그 얘기입니다. 피자 한 판은 여덟 조각 중에 여덟 조각에 해당한다. 그랬을 때 우리가 배고파서 두 조각을 먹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얼마만큼 남았니? 그랬을 때 여섯 조각 남았어요 라고 얘기하죠. 그러면 듣는 사람 생각에 몇 조각을 나눴는데 여섯 조각이 남았을까? 그죠? 여덟 조각 나눈 것 중에 여섯 조각 남아있습니다 라고 해야 아, 얼마만큼 남았구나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에요. 아, 그렇다면 자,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는 방법, 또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치는 방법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해 보실까요? 자, 개념의 기억에 도착하셨습니다. 첫 번째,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는 방법이에요. 자, 삼과 사분의 일이 있습니다. 세 개가 있고 나머지 한 개를 네 조각 낸 것 중에 하나가 있다, 이런 뜻입니다. 자, 다시 말해 이것은 사분의 사, 사분의 사, 사분의 사에다 더하기 사분의 일을 한 것입니다. 그럼 분모 사는 그대로 있고요. 분자에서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일하면 얼마요? 그렇죠. 십삼이 되죠. 그래서 아, 삼과 사분의 일은 사분의 십삼이구나, 이렇게 알아볼 수 있다는 거. 자, 또 다른 생각을 해봤습니다. 선생님은 삼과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해놓고 삼과 사는 곱하고 그 결과에 일을 더해주면 됩니다. 무슨 얘기냐고요? 자, 보세요. 사분의 삼 곱하기 사 더하기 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, 앞에 있는 자연수와 분모는 곱하고 그 곱한 결과에다가 분자를 더해주면 바로 사분의 십삼이라고 하는 가분수로 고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칠 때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는 자연수와 분모를 곱해서 분자와 더합니다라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다음. 이번에는 자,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
사분의 구가 있다 이겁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럴 때 분모와 같은 친구를 분자에 써줍니다. 사분의 사. 자, 또 하나 넣습니다. 사분의 사. 그러면 사분의 팔까지 해결된 거니까 더하기 사분의 일. 아, 그렇구나. 그렇다면 사분의 사가 두 개 있는 거니까 이와 사분의 일 이렇게 써주게 된다는 것. 또 반대로 자, 사분의 구를 구 나누기 사를 해보는 겁니다. 어, 그렇다면 몫이 이가 나오고 나머지가 일이 나오겠죠. 그럴 때 이 몫을 바로 앞에다 써주는 거예요. 그리고 나누는 수를 분모에다가 나머지를 분자에다가 써주게 되면 아, 요 방법도 우리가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치는 방법이구나. 역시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정리하기 가보겠습니다. 자, 정리하기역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것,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칠 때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는 자연수와 분모를 곱해서 분자와 더합니다. 이렇게 봤어요. 두 번째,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칠 때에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를 분모로 나눈 무엇을? 몫을, 그죠? 그 몫을 자연수 앞에다 놓고 그 얘기죠. 그 다음 나머지를 어디다가 분자가 되게끔 하라. 자, 아까 선생님이 나누기 했을 때, 그죠? 몫을 앞에 뒀고, 그 다음에 분모에 누가 들어갔어요? 그쵸? 나누는 수가 들어갔고, 분자에 누가 들어갔다? 나머지가 들어갔다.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문제 한번 도전해 볼까요? 자, 문제풀이역에 도착하셨습니다. 첫 번째 문제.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가 모두 몇 개인지 구해보세요. 그랬는데요. 자, 삼과 십일분의 네모 이렇게 나왔어요. 그리고 십일분의 삼십팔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십일분의 삼십팔을 자, 대분수로 고쳐봐야 되겠죠? 자, 어떻게 해요? 삼십팔을 십일로 나누면 몫은 삼 나오고요. 나머지 얼마 나와요? 그렇죠. 오가 나오죠. 그렇다면 얘는 아, 이 친구를 뭐라고 쓸 수 있어요? 삼과 십일분의 오라고 쓸 수 있구나. 그렇다면 삼과 십일분의 오보다 작은 거니까 십일분의 사 되죠? 십일분의 삼 됩니다. 십일분의 이도 됩니다. 십일분의 일 됩니다. 그 다음 십일분의 영은 돼요? 안 돼요? 안 되겠죠? 아, 그렇다면 일, 이, 삼, 사 네 개가 들어갈 수 있군요. 그렇다면 모두 몇 개냐 그랬을 때 네 개입니다. 이렇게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하나 더 볼까요? 두 번째, 보영이는 밭에서 캐온 고구마 중에서 삼 킬로그램을 할머니 댁에 드렸더니 자, 이와 오분의 일 킬로그램이 남았어요. 밭에서 캐온 고구마 양은 몇 킬로그램인지 자, 가분수로 나타내어 보세요. 그랬습니다. 자, 가분수로 나타내어 보세요입니다. 처음에 그러면 자, 드린 것이 삼 킬로그램였고요. 그 다음에 자, 남은 것이 이와 오분의 이입니다. 그렇다면 자, 삼과 이를 더하면 얼마예요? 그렇죠. 오와 오분의 이가 된다. 이렇게 되겠고요. 자, 답을 이대로 쓰면 안 되죠? 가분수로 나타내세요 했으니까 오분의 해놓고 자연수와 분모 곱하면 얼마예요? 오, 오, 이십오. 거기다 이 더하면 이십칠. 아, 그래서 자, 오분의 이십칠 킬로그램입니다. 이렇게 답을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려워 보입니다. 그쵸? 어렵습니다. 하지만 아주 중요합니다. 그죠? 분수 계산할 때 가분수를 대분수로 또 대분수를 가분수로 서로 바꿔서 계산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거기 때문에 반드시 많이 연습하셔서 우리 구구단 외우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끔 연습을 꼭 해주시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